노년 여성인 지영은 혼자가 익숙하지 않다. 이런 남자 있을까? 은퇴 이후 지영은 자신에게 맞는 동반자를 고민한다. 심성과 인품, 정서적 안정감, 그리고 건강한 사람. 예전엔 배우자의 직업과 재산이 중요했다. 하지만 이제 마음과 정서적 안정이 더 중요하다. 지영은 따뜻한 말 한마디에 큰 위로를 느낀다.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은 상대방의 인품이다. 상대방이 솔직하고 배려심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 싶다. 다음은 정서적 안정감을 중요하게 여긴다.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은 함께하기 힘들다. 마지막은 건강이다. 건강해야 함께하는 시간이 길 수 있다. 지영은 오랜 친구 상호를 떠올린다. 상호도 배우자를 잃고 혼자가 된 남성이다. 둘은 자연스럽게 자주 만나 식사를 하기도 했다. 함께 산책도 하고 지난 추억을 공유하며 웃었다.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이 점점 깊어졌다. 그러나 경제적 상황도 신경이 쓰였다. 상호는 기본 생활에 무리가 없는 수준이었다. 무엇보다 건강을 챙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지영은 용기를 내어 상호에게 생각을 털어놓았다. 상호도 지영의 진심을 고맙게 받아들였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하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다. 60대 두 사람의 노년 동반자 찾기는 이렇게 마무리되었다.